여기는 경기도 파주시 금촌동입니다. 금촌동에 우리 곽성군 우리 단장님 세탁물 제가 찾으러 왔는데 또 이렇게
But it sounded a little bit Maastricht Spanish.
음악실에서
I want to hear Spanish, Spanish.
탄노이와 매킨토시를 구입해서
I count until three. One, two, three.
이렇게 큰 음악을 웅장하게 지금 듣고 있습니다. 저희 남편도 있고요. 와, 너무너무 웅장하고 좋습니다. 이 악기도 많은 악기도 있고요. 이곳에 방음 시설을 잘해서 마음껏 소리를 키워도 잘 듣고 감상을 할 수가 있는 이런 음악실에 저기 이게요, 매킨토시랍니다. 이게 음악가들은 음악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너무 갖고 싶어하는 그런 매킨토시 스피커입니다.